선생님, 요즘에 초유는 다 먹이고 싶어 하시는데 실제로 초유를 먹일 수 있는 엄마는 없다고 해요. 맞나요?
맞아요. 요즘에 엄마들이 다들 초유 수유는 못하고 있어요.
<gasps> 왜죠?
초유는 임신 때부터 생성을 해서 병원에 있는 삼 일 동안 수유를 꼭 하셔야 초유를 먹일 수 있는데, 그게 아닌 이상 우리는 초유를 못 먹인 겁니다.
그러면 초유는 얼마나 나오나요, 선생님?
초유는 어, 유축기로 절대 짤 수가 없어요. 초유는 몇 방울, 이 씨씨, 오 씨씨 나오는 게 전부이기 때문에 아기가 직접적으로 빨지 않으면 절대 먹을 수가 없고, 아기가 빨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손으로 짜서 숟가락으로 먹이거나 주사기로 먹이거나 컵 수유를 해야지만 먹일 수 있는 양이에요. 어머님들이 알고 있는 초유는 저 초유 사 일째부터 돌았어요, 저 오 일째부터 돌았어요 얘기를 하시는데, 이것은 정확히 얘기를 하면 백 퍼센트 초유는 아니고요. 초유에서 아기가 성장을 할 수 있게끔, 몸무게가 늘 수 있게끔 지방이 조금 더 들어가고, 그리고 아기가 먹을 수 있게 칼슘도 좀 들어가고 조금 더 첨가된 백 퍼센트 초유는 아닌 이행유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머님들이 초유를 먹이고 싶다, 나는 초유만은 꼭 먹이고 싶었다 하시면 이 이행유가 나오는 시기 이 주에서 삼 주는 꼭 모유수유를 하셔야 합니다.